좀, 나 오늘 진짜 기분이 너무 역같거든? 그러니까 나랑 치맥이나. 아, 지 혼자 치킨 먹고 있네. 넌 뭐가 슬픈 거냐? 야, 근데 언제적 도깨비냐?
아니, 유튜브에서 김고은이 그 저 아저씨한테 시집 갈래요. 사랑해요. 하는데 진짜 대박 귀여운 거야. 그래서 도깨비를 쳤더니 안 이루어졌잖아요, 남친. 여기 있잖아. 여기 네 옆에 나. 와, 이건 안 되겠다 해가지고 나 지금 열두 시간째 정주행 중이야.
열두 시간째라고?
응.
너 학교는?
나 지금 방학인데?
아, 맞네. 야, 좋겠다, 방학이라서.
네, 네, 그러시겠죠. 어, 링가. 진짜? 진짜 봤는데? 아, 아 그거 내가 물어볼게. 어, 어. 카톡으로 어, 프로필. 어, 어. 아, 알겠어. 어, 고마워. 어.
뭐야?
아, 남소해준대.
누군데?
그, 그 경영과 남자애.
오, 잘생겼어?
음, 좀
사진 줘봐.
보여줄까? 여기. 키 진짜 커. 한 백팔십삼?
오, 근데 왜 널 만나?
만나고 싶으니까 만나겠지. 밤, 메, 사, 달, 우. <laughs> 사랑해요.
근데 얘 친구는 없냐?
뭐야, 왜 저래?
아, 외롭다.
언니, 그냥 쭈니 오빠 만나.
왜 저래?
진짜 그만한 사람 없어. 내 치킨도 없네?
뭐래, 많거든? 내 맥주 누가 다 먹었어? 아.
응, 내 치킨. 치킨? 음, 치킨, 음, 치킨, 음, 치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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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.
토마토 한 판 고? 콜!
토, 마, 토, 토, 마, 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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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, 토, 마.
아, 언니, 우리 한 판만 더 하자. 진짜.
음, 아니야. 갔다 와.
아니야, 내가 이거 열두 시간 동안 본다고 입 풀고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? 응?
그래도 안 돼. 갔다 와.
아, 아 원래 저 판은 연습 게임 한 판 더, 한 판 더.
아, 나 피곤해. 갔다 와.
아, 괜히 맥주 마실 봐가지고.
사와.
다녀오겠습니다. 사랑해요. 비켜주세요.
존잘 없습니다. 내 남친 없습니다. 아무도 없습니다. 어디에 있습니까?